누군가 들어오면 그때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숫자 보여, 사랑아? 여기 사람, 여기 옆에 0이라고 돼 있는 거 보여?
어.
거기가 숫자가 올라가면 그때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에휴, 이렇게 이뻐.
지금 눈 크게 뜨고 있어.
맞아. 누군가 올라오려나? 들어오려나? 아, 누가 들어왔을 때 너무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하지마. 장난하지 마.
지금 몇이야? 0이야 아직도?
어, 아직 0이야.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나 봐.
일요일이라서 바쁜가 보다.
그런가 봐. 다 저녁 식사하나 봐.
아, 빨리 와.
그래, 연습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친구 토토랑 토소미와 함께 페파피그 놀이를 해볼 거예요. 모두 준비됐나요? 네, 페파피그 친구 노라. 오늘은 주 친구 페파가 나올 거예요. 안녕 친구들. 너같이 장난꾸러기는 필요 없어. 빠! 저 친구를 날라버리다니. 페파야, 너네 집이 좋니? 네. 저 엉뚱한 친구는 필요 없어요.
페파 자세히 보여드려.
페파가 이렇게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소미와 함께 이 페파피그 친구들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모두 준비됐나요? 자, 너무 자, 이제 페파피그 친구들을 누군지 알 수 있나요? 페파피그 친구들이 이렇게 생겼대요. 모두 한 명씩 보여줄게요. 페파피그 친구들 다 꺼내서. 안녕, 난 페파야.
가까이 보여드려야지. 하나씩, 한 명씩 소개해줘야지.
벌써 4명이에요? 하나, 페파예요.
걔 이름은 뭐야?
그런데 얘네들 이름은 몰라요.
<laughs> 몰라?
그런데 얘 수지만 알아요.
응.
수지. 얘는 수지예요.
얘 기른 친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토끼같이 생겼지요? 얘는 표범인 것 같은데요? 아, 제가 동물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얘같이 생겼어요. 또 다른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친구가 한 명만 남았네. 얘는 엄마예요. 얘는 조지 동생이에요. 우와, 고맙습니다. 벌써 사람이 22?
우와.
나도 해볼래, 누나. 그래? 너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누구야? 이거 타! 그렇게 다는 안 돼. 힝, 다 하고 싶은데. 그러려고 우리가 이 놀이를 준비했어. 페파야, 이제 너가 마음껏 놀이해도 돼. 알았어, 그럼 뛰어고 놀게. 점프, 점프! 그렇게 노는 게 아니라. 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줄넘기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힙. 하나, 둘, 셋, 죽고. 하나, 셋, 넷. 예, 1등이다.
26.
네? 어? 얘네들이 이제 안녕, 잘 가. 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페파피그를 해볼 거예요. 페파야, 잠깐만 이리 와. 자, 이제 페파피그 친구들도 마음껏 놀아. 조지는 지금 아프대요. 지금 엄마 아빠 친구들이 페파를 돌봐주고 친구들도 그 대신 돌봐줄 거예요. 얘들아, 이쪽에 오렴. 여자친구들은 여기에 오고 엄마 앞으로 한 줄기차에 이렇게 해서 노는 거예요. 하하, 남자친구는 얼마 없대요. 그래도 남자가 더 빠르거든. 그래서 마음껏 활동하고 즐겨 노는 거예요. 자, 엄마 아빠는 집에 들어가 있을게, 얘들아. 네, 우리 엄마 아빠 몰래 뭐라도 할까? 그래, 우리 방 좀 어지럽히자.
야호, 야호. 아이고, 그냥 상처도 긁어, 긁어. 우와, 장난감 놀고 싶다. 아이고, 연필 쏟아졌네. 그래도 엄마 아빠가 하면 되지 뭐. 야호, 야호. 얘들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여러분은 이쪽 친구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나요? 이렇게 이쪽에서 제일 좋아하는 친구를 추천해주세요. 이번엔 다른 친구를 골라볼 거예요. 이번엔 놀이터로 가볼까요? 네, 이쪽에 페파 놀이터예요. 페파 놀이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직 8명이 됐어. 사람이 왜 8명이나 했을까? 나는 그네 타고 싶었던데. 똥. 슝. 나 잘 타지? 난 친구랑 시소 탈 거야. 나랑 닮았어. 비. 난 목이 길어가지고 목으로 잘 올라가. 거꾸로 올라가면 안 된다니까. 자꾸 말하면. 으이, 목 아파. 거봐. 에이, 내가 맴매 한번 맞아볼까? 뽕. 뭐야, 안 내려가지는. 야! 야, 나 방해하면 어떡해? 왜 친구한테 야라고 말해? 너가 타. 너 지금 100초 세고 와. 에이, 몰래 모래놀이라도 할까? 안 돼, 안 돼. 에이, 저 친구는 나 채치기만 하고 정말 이럴 거야. 슝, 재밌어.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나는 얘는 몰래 파리에서 1, 100 다 썼다.
자, 얘들아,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우리 아쉽지만 이제 헤어져야 될 것 같아.
아이, 더 놀고 싶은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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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우리 오늘은 이만 헤어지고 우리 또 만나자.
에이, 난 아무도 안 놀았는데.
그래야 다음에 아니야. 그래야 다음에 더 재밌게 놀지.
그런데 엄마 이렇게 했어, 대신. 페파야, 넌 안 놀았으니까 그 대신 60분 놀아도 된다.
알았어.
예!
응, 페파만 60분 놀게 하고 엄마 정말. 응. 조지가 갑자기 왔어. 안녕.
인사하고 그만.
안녕 친구들. 안녕히 가세요.
아쉽지만
좋아요랑 구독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집에 올게요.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끝입니다. 다음에는 동화를 읽어줄게요. 다음 시청 부탁해요. 그럼 나는 이만 슝.